쿠팡에서 시킨 물건들이 와가지고
세월이 가면.
세월이 가도 잊혀지지 않는 사람 있어? <laughs> 나 지금 눈물 흘린 거 봤어? 오늘은 쿠팡 로켓프레시로 장볼거리를 시켰는데 이건 레몬. 어, 레몬 케이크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제가 밀가루 없이 만드는 빵들을 조금씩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밀가루, 설탕, 버터 이런 게 안 들어가다 보니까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맛을 레몬을 많이 넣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레몬 제스트 만들려고 레몬을 좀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비엔나 소세지인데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영상을 봤는데 나폴리탄 스파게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게 이 소시지랑 케찹이랑 넣어가지고 만드는 그런 스파게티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먹어볼까 하고 소시지를 샀고, 아, 우스터 소스가 안 왔구나. 그 우스터 소스가 메인인데. 그리고 요거는 새우살, 냉동 흰다리 새우살. 비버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뭐 탄수화물이나 당을 많이 먹으면 뭐 일단 좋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안 먹을 순 없지만 최대한 좀 줄이자라는 의미에서 오늘은 유부, 두부 유부 초밥 해 먹으려고 여기 두부를 두 개를 샀어요. 요거는 이제 보리차인데, 어, 차가운 물은 원래 제가 원래도 잘 안 먹었거든요. 원래 때부터 속에 탈이 좀 잘 나는 편이라 엄마가 미지근한 물을 먹으라고 항상 얘기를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찬 물은 안 먹어요. 음료 같은 경우에는 먹기는 하지만. 담터 보리차에서 이렇게 티백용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어, 솔직히 이게 티백도 환경호르몬 때문에 안 좋다고 하기는 하는데 어차피 이것도 뭐 티백은 마찬가지긴 하니까, 그래서 요 티백을 여기에다가 이제 뭐 한 두 개씩 해가지고 우려 먹으려고 요거를 샀습니다. 음.
한국 음식을 사랑하는 건실한 청년이 있습니다.
궁금해?
틱톡.
Exactly. That alone makes you a better man than your father ever was. Maybe you're not.
Dumping for my deeper.
딥은 공동체 교회를 빠져나와 그것에 관한 내용을 책에 담았고 실은.
쿠팡에서 시킨 물건들이 와가지고 어떤 걸 샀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박스, 비닐하고 박스는 제가 벌써 다 버렸어요. 일단은 요거는 폴메디슨 이중 미세모 라차 칫솔 세트인데 뭐 딱히, 딱히 뭐 정보가 있어서 산 건 아니고 칫솔 세트 검색했더니 이게 상단에 뜨는데 뭐 후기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저도 비건님도 칫솔 바꿀 때가 돼가지고 요렇게 그냥 두고 쓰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요걸로 이번에 사봤어요. 보통 하루에 양치 한 두 번 정도 하잖아요. 근데 저는 모르겠는데 비버님 칫솔을, 치약을 진짜 빨리 쓰거든요. 거의 저거 하나 쓸 동안 비버님은 두 개씩 쓰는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어. 치약을 짜는 양이 다른 건지 하여튼 항상 비버님이 치약을 되게 빨리 쓰더라고요. 근데 저번에 샀던 치약이 괜찮아가지고 이, 샀던 건데 케이스만 바뀐 거지. 하여튼 이공팔공 퓨어 치약 핑크 마일드 민트향 요거 요거 여섯 개짜리 들어있는 걸로 샀고, 저탄고지 이제 하고 있는데 뭐 백 퍼센트 한다고 하기에는 좀 쑥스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하여튼 요거 rolled oat인데 뭐 요거 오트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음, 요거트 같은데 같이 타 먹어도 되고, 제가 이제 베이킹을 하는데 베이킹에 오트밀이 들어가는 베이킹이 은근히 많아가지고 음, 얘로 넣어가지고 무설탕, 무밀가루, 무버터 뭐 이런 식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요것도 사봤고, 알룰로스, 마이노멀 알룰로스, 알룰로스 시럽이거든요.
당이 일 그램 들어가고 칼로리는 팔 칼로리. 근데 이것도 뭐 요리하거나 베이킹할 때 쓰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설탕 대신 알룰로스. 네, 설탕 대신 알룰로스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요거는 아몬드 분말이에요. 아몬드 가루. 밀가루가 안 들어가는 베이킹을 해보자 해가지고 요거 아몬드 분말, 아몬드 가루도 이번에 베이킹할 때 좀 써보려고. 아까부터 제가 그렇게 찾았던 우스타 소스 같습니다. 이게 정확히 어떤 맛인지 모르겠는데 튀김 요리 이런 거에 뭐 육류 생선들 조림 및 볶음 요리로 많이 써먹는다고 해요. 요거는 효소인데 제가 매번 먹었던 그 효소가 매실효소. 근데 그게 가격이 좀 비싸요. 음, 몇 개 안 들어있는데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걸 찾다가 유희 언니가 이걸 먹고 있는데 괜찮다고, 맛도 괜찮고 효과도 나쁘지 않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걸 한번 사봤어요. 와, 케이에프씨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음, 진짜 오랜만이다.
나 진짜 한 몇 년 만인 것 같아. 몇 년이 뭐야.
나 기억도 안 나.
나도. 역시 불고기 버거는 뭐니 뭐니 해도 롯데리아다. 쌍거리. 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선장님인가 누가 이덕화랑 이경규한테 어 필살애기 그거 안 한다 그랬다며?
음. 이경규만 애기 줬지? 사퇴?
어?
사퇴?
어.
일단 근데 전술부터가 이상해.
그러니까 그랬어. 저런 완전 재밌지. 자기 먹으라고 내가 이거 사놨어.
그거 뭐야?
오트밀.
오트밀 안 좋다던데.
에?
그거 어떻게 먹어?
죽처럼 먹을 거야?
아니 근데 오트밀로 빵을 많이 만들더라고. 밀가루 없는 빵.
음,
그래서 한번 사봤어.
저 패턴을 찾아야 된다는데 패턴이 뭔지 모르겠어. 항상.
그니까. 패턴이 어딨어?
모모가 선물
아니야, 부가 사준 거야.
뭐 너무 뽀뽀해 뽀뽀해준 거야.
뭔지 알고. <laughs> 지금 뭔지 알고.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는데 그런 표정을.
아, 뽀뽀, 뽀뽀할 거면, 뽀뽀할 거면 줘.
너 뭔, 뭔지 모르는데 그런 표정을 하고 온다고 지금? 뭘 것 같아, 김로이?
몰라.
엄마한테 뭐 들은 거 있어? 아빠한테 들은 거 있어?
아무 말도 안 아무 말도.
몰라.
봐봐.
저기요, 모른다고요. 닌텐도 스위치인데 왜 박스에 들어?
그 로이 거야.
아, 박스에 들어가 있으면
아, 새 거야. 새 건데 로이 사준 거야. 모모랑 부가.
알겠어.
그 안에 팩도 있잖아.
패.
로야, 고맙습니다 안 해? 너 왜 안 좋아해, 너?
엄청 좋아하지. 너무 좋아하면 저래.
원더. 그럼 원더 다시 처음부터 깨야 돼.
<laughs> 참네.
완전 처음부터 깨야 돼.
쟤 지금 최고치야, 최고치. 김누이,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좋을 때 뭐 어떻게 해야 그랬어, 엄마가?
이제 빨리 모모랑 부한테 뽀뽀해줘.
알겠어.
뽀뽀해줘.
그 충전시켜놔.
충전을 지금 시키라니까. 충전을 지금 시켜, 시, 안, 안 시킬 상황이, 안 시킬 상황이 아닌데.
이따 저녁 때 하려면 충전시켜놔야지.
네.
지금 시켜놓으려고.
안에 뭐가 안 들어있구나.
그래서 원래 그냥 쿠팡으로 사서 보내려 그랬는데 김로이 좋아하는 표정 보고 싶어가지고 온 거야.
어.
우와, 너 좋겠다, 진짜.
그리고 오늘 오늘 사서 오늘 줘야지 오늘 바로 할 수 있잖아.
못 먹었.
루이가 더 잘 알아.
어.
모모랑 부랑 지금 삼 편까지 갔거든?
삼 편?
응.
거기 우리, 우리가 갔던 데는 뭐지?
응?
어, 황금, 아, 뭐더라? 황금 뭐였다? 아, 황금 분수였는데?
삼 편부터 엄청 어렵더라고.
어, 안 뜨거워요? 뜨거워.
황금 분, 황금 분수?
그냥 어, 네.
걔네 자체가 아이템이라 그게 못 막.
아니, 내가 걔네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네.
어, 근데, 근데 어려우신 초보자분들한테는 걔네들이 날 것 같아. 요시가 더 나아.
다른 애들도 별 먹으면 천하무적 아니야?
어, 근데 요시는 딴 아이템을 먹어도 데미지, 뭐, 뭐, 무슨 이런
할인도 못 받은 거 아니야? 인터넷이 더 싼 거 아니야?
많이 차이 안 나던데?
거 못하는데, 어, 딴 애들은 먹어, 먹어도, 뭐지? 뭐지? 그 아이템의 힘이 있잖아.
응.
근데 걔는 별 빼고는 다 먹어도 힘이 안 나와.
응.
설정을 잘못한 거 아닐까? 아닌가?
어, 아, 릴 감으면서. 어?
강원도에서 우리 낚시할 때 그 모습이 떠올랐는데?
히트!
<laughs> 백점이 내렸어. 진동이 와?
약간.
손맛이 어떠냐는데, 형부가?
어?
손맛이 어떠냐는데?
약간 울려.
그러니까 손맛 같은 느낌이 있긴 있어?
아니.
드랙, 드랙 소리도 나네.
어, 감을 때 드랙 소리가 나.
어.
한 번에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지?
어.
아, 그냥 가네.
아씨.
오, 잡았다.
오!
가만.
아!
아, 끊어졌어.
와! 와, 이렇게 끊어지는구나.
아, 이거 못하면 끊어지네, 자기야. 이렇게 해야지. 맞다.
봤다, 봤다, 봤다.
히트, 이 새끼야.
자, 이거 내가 잡으면 진짜 인정해준다. 와.
아! 어, 이번에 느낌.
아, 왜, 왜?
아!
아, 내가 같이 풀어줬잖아. 왔다, 왔다.
아, 드니까 바로 끊어지네.
그래.
백스, 백스, 백스! 지금 감아야 돼, 지금. 어. 됐다, 이번에 됐다. 진짜로 육 미터. 어, 사 미터.
와, 땀나.
어, 사 미터 됐다, 이번에 이제 진짜.
아니야, 아니야, 몰라, 몰라. 자꾸 바위 안으로 숨네.
와, 진짜 얼마 안
잡았다.
대박.
어. 어.
와, 육십오 킬로그램.
우리 한 시간 거의 한 시간 만에 잡았다 이거.
아, 어떡해.
자, 사진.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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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잠깐, 잠깐. 만두를 너무 일찍 넣었나 봐. 만두가 막 터지고 있어. 비린 맛을 내가 좀 잘 잡았어.
그러네.
아니, 진짜 코인 육수만 우러났을 땐 좀 많이 비렸어.
그랬구나.
응.
세월이 가면
세월이 가도 잊혀지지 않는 사람 있어?
너구리.
난 결혼했잖아.
없어.
자기는 첫사랑도 없었어?
첫사랑?
응.
모르겠네.
회피하는 거야?
죽었어, 첫사랑.
음. 우리 남편 똑똑하네.
내가 유튜브에서 봤어.
와이프가 물어보면 죽었다 그러래?
고인 얘기는 그만하자.
확실히 떡은 엄마가 주는 게 완전 마트에서 사는 떡이랑 달라.
응, 맞아.
요즘 덕질하는 사람들은 다 삼성폰 쓴대.
응.
어, 재밌는 거 없나, 영화? 무서운 공포영화 없나?
없어, 없어.
새로 뭐 나온 거 없나?
공포 영화 오늘 다 봤어.
새로 나온 거 뭐 있나 보자. 영화 볼 거 있나? 아니, 이렇게 개봉하는 영화가 없다고?
말도 안 돼.
그러니까.
그냥 보다 졸려면 돼.
나 머리 왜 이래?
뭘, 뭐야?
머리 이상하지 않아?
어, 조금 이상해.
어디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
좀 제대로 만져줘봐.
안 돼. 지금 삥 꼽았잖아. 그냥 그대로 있어.
못 봐줄 만한 정도는 아니야?
응, 괜찮아. 아, 이게 시리즈야?
응.
아, 쟤 나오네?
드라마. 손석구.
무섭고.
근데 원래 웹툰이거든. 나 후회는 내가 하고 있지.
아, 그랬어?
응?
자기 아이디였구나.
응. 내 빵 여기 먹었어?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거?
자기야.
이거 뭐냐고.
아까 코끼리가 물 발사하는 거 맞지?
이거 뭐야?
그거 같은 거야.
그걸 맞춰야 돼. 하지 마. 문 부셔진 것도 몰랐어?
가르쳐주고 해. 어, 승질내야지. 엄마 이거 어떻게 알아 문화인지. 빨리 들어와.
잠깐만. 저것 좀 먹고. 아, 못 먹었어.
<laughs> 쳐다본다.
그러니까
나 지금 눈물 흘린 거 봤어? 와, 이거 진짜.
하지마.
문 부셔진 것도 몰랐어?
가르쳐주고 해. 어, 승질내야지. 엄마 이거 어떻게 알아 문화인지. 빨리 들어와.
잠깐만. 저것 좀 먹고. 아, 못 먹었어.
짜증.
그러니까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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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나 갑자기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 자기야 뒷골 땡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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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골 땡겨. 뭐해?
뭐해, 엄마.
<laughs> 살기가 진짜. 아, 너무 웃겼다.